안녕하세요. 작가 김경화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주 좋아하는 백만장자 시크릿 조금 읽겠습니다. 237페이지 공유합니다. 편안한 지대를 계속 확장시켜라. 다시 말하자면 불편함을 느낄 때가 진정으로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이다. 이제부터 불편하다는 느낌이 들 때마다 예전의 편안한 지대로 되돌아가지 말고 자신의 등을 툭툭 두드려주며 말하자. 성장해야지. 그리고 계속 전진하라. 성공한 부자가 되려면 불편함에 편안해지는 것이 낫다. 의식적으로 불편한 지대로 들어가 겁나는 일을 해보자. 훈련 삼아 해보는 것이다. 앞으로 이 방정식을 꼭 기억해두기 바란다. 편안한 지대와 부유한 지대의 크기는 똑같다는 뜻이다. 편안한 지대를 확장해 나가면 소득이 많아지고 부유해진다. 지금 있는 곳이 편안하다는 이유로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모험을 멀리하게 되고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줄어들고 여러 사람을 만나려 하지 않을 것이고 새로운 시도도 하지 않을 것이다. 알겠는가? 편안함을 추구할수록 두려움으로 위축되기 쉽다. 반대로 자신을 확장할 때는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지고 더 많은 소득과 부를 거머쥘 수 있다. 우주는 진공 상태를 싫어한다. 당신이 넓은 그릇, 편안한 지대를 갖고 있으면 우주가 그 공간을 채우려고 달려온다. 성공한 부자들은 편안한 지대가 넓다. 그 공간을 꾸준히 확장해 나가면서 더 많은 돈을 벌어들인다. 불편해서 죽는 사람은 없다. 하지만 편안하게 살려고 하다가는 수많은 아이디어와 기회와 실천과 발전이 죽어 없어질 수 있다. 편안함은 배신자다. 당신이 편안함을 삶의 목표로 삼고 있다면 두 가지를 확실히 말해줄 수 있다. 절대 부자가 될 수 없을 것이다. 결코 행복하지 못할 것이다. 지난날에 하지 못한 일들을 반추하면 이도 저도 아닌 상태로 되돌아가는 삶은 행복하지 않다. 행복이란 잠재력을 충분히 발휘하면서 자연스럽게 발전해 나갈 때 그 결과로 찾아온다. 한번 시험해보라. 불편한 기분이 들 때나 불안하거나 두려워질 때 안전을 찾아 움츠리고 후퇴하는 대신 앞으로 밀고 나가라. 불편한 느낌을 인식하고 경험하라. 그것이 감정에 불과하다는 것을 당신은 막을 수 없다는 사실을 알라. 불편함을 이기고 끈기 있게 나갈 때 결국 목표에 도달할 수 있다. 불편함이 가시지 않더라도 상관없다. 그런 감정이 당신을 위축시키려 할 때 오히려 목표를 늘려나가야겠다고 다짐하라.
편안함에 안주하는 순간 당신의 성장은 멎는다. 잠재력을 발휘하고 발전해 나가려면 항상 상자 가장자리에서 언제든지 밖으로 튀어나갈 자세가 되어 있어야 한다. 우리는 습관인 동물이기 때문에 훈련이 중요하다. 두려워도 행동하고 불편해도 행동하고 기분이 내키지 않을 때도 행동하는 훈련을 하라. 그런 과정을 거치면 당신의 삶이 보다 높은 단계로 올라갈 것이다. 노력하는 동안에 필히 통장을 확인하라. 예금도 아주 빠르게 늘어나고 있을 테니까. 편안한 안전지대를 확장하고 불편할 때도 기분이 내키지 않을 때도 힘들어도 언제나 행동을 해야 합니다.